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유정 전문가입니다. 요즘 우리 한화비전의 주가 흐름 보시면 딱 이 미끄럼틀을 연상시키는데요. 하지만 여러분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는 미끄럼틀에서 다 내려왔다고 보고 다시 올라갈 일만 남은 주가 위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차트 위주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는 분위기인데요. 지금 이때 오히려 주가의 변동성이 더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슈 하나하나에 민감하게 움직일 건데요. 흐름 놓치지 않으시도록 지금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지금 차트를 보시면 올해 사월에 한번 강하게 하락이 나왔던 이 저점 가격대가 눈에 딱 들어오실 겁니다. 당시에는 공포 장세 속에서 주가를 한번 쭉 밀어올린 뒤에 긴 꼬리를 달고 다시 올라오는 캔들이 등장했는데요. 최근 주가 흐름만 봐도 이 구간에서 강한 지지가 반복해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결국 시장에서는 지금 한화비전의 기업 가치가 이 가격대 이하로는 허용될 수 없다는 시그널이죠. 이렇게 일단 바닥을 확인해 봤고요. 돌파해야 할 천장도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네, 같이 차트를 보시면은요. 과거 주가 흐름에서 강한 지지를 보였던 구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달에 이 지지선을 한번 이탈하면서요. 지금은 오히려 저항선으로 전환된 모습인데요. 무려 일 년 동안 지지선 역할을 해왔던 가격대라서 다시 위로 돌파하는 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 사만 삼천 원대 지지선과 오만 원대 저항선 사이에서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박스권 매매를 선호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자리가 통상적으로 많이들 보는 지금 관심 매수 구간인데요. 하단 부근에서 분할로 들어가서 이 위쪽 오만 원대 저항선 부근에서는 다시 비중을 줄이는 그런 전략을 세우기 좋은 위치란 거죠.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차트 관점에서의 전형적인 전략일 뿐이고요. 여기서 반드시 매수해야 한다 이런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항상 본인만의 손절 라인과 시간 계획까지 함께 생각하고 보셔야 해요. 이제 이천이십육 년 장비 수주 스토리까지 한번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회사는요, 단기 실적보다는 장비를 깔고 수주 계약을 본격적으로 받아야 하는 시점을 앞두고 있다고 보시면 이해가 쉬운데요. 글로벌 설비 투자 흐름을 보시면 반도체를 포함한 첨단 제조업 쪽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 삼 년 연속으로 꽤 강한 성장 사이클이 예상된다는 전망이 많은데요. 특히 반도체만 놓고 보면은 이천이십육 년에는 시장 규모가 구천억 달러에 가까운 수준까지 커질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요. 그 과정에서 전공정과 후공정 장비 투자가 꾸준히 늘어날 거란 전망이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이엠아이와 각종 리포트를 합쳐보면요. 파운드리와 로직 쪽 전공정 장비 시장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전년 대비 약 육 퍼센트대 성장을 보여줬고요. 이천이십육 년에도 이 비슷한 폭으로 한 번 더 커질 전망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우리 종목으로 가져와 보면요. 이천이십육 년쯤부터는 이 회사가 준비해온 장비가 실제 수주 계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점점 커지는 구간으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업계 전체 투자 사이클이 올라갈 때 그 판도 위에 같이 올라탈 수 있는지가 관건이 되는 건데요. 우리 한화비전은 이 사이클을 타고 올라갈 준비를 다 마친 상태입니다. 한화비전은 내년 초에요, 이 하이브리드 본더 출시 계획을 밝혔고요. 이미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샘플 장비를 공급해서 성능과 안전성 데이터 축적을 진행했던 보도가 이어졌습니다. 여기에 연간 연구개발비 육백억 원과 핵심 공정 내재화 추진까지 더해서 하이브리드 본더 시장을 대비하고 있는 거죠. 시장에서는 하이브리드 본딩 도입 시점을요, 에이치비엠 포이에서 에이치비엠 파이브 구간으로 보는 견해가 유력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에이치비엠 포 개발 완료 및 양산 준비를 밝히면서요, 차세대 전환을 서두르고 있는데요. 이에 맞춰서 한화비전에서 하이브리드 본더 장비 출시를 곧 앞두고 있습니다. 다른 경쟁사에 비해서 이 년 가까이 빠른 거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당장 내년 양산 예정인 차세대 에이치비엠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한화비전이 선택이 아닌 필수에 가깝다고 보셔야 합니다. 이렇게 스토리와 현재 주가 위치를 봤을 때요, 절대 현재 주가 흐름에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더 매수 관점에서 볼 수 있는 타이밍으로 해석해 볼 수 있고요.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의 버팀목이 되어 드릴 수 있도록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하셔서요, 놓치시는 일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